아, 아우, 아, 어, 뭐야? 어디 갔지? 이봐. 누구세요? <laughs> 반갑다, 소년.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코라 그린 그랜드마스터 이동영이라고 한다. 그랜드 마스터요? 그런 사람이 여긴 왜? 이것의 행방에 대해 알고 싶지 않나? 설마 당신이? 지금 그건 어딨어? 아! 어디 있냐고! 어이 어이, 화내지는 말라고. 넌 그 전에 몇 가지 실수를 좀 했지 않나? 실수라니? 난 그저 자연을, 그래 지구를 위해! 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난 너의 속셈을 모두 알고 있다고. 넌 어제 분리수거장에서 빈병 6개를 찾아왔지? 그걸 어떻게? 그리고 너는 그것들을 오랫동안 보관한 다음에 그 빈병 보증금의 액수가 오른 뒤 그것으로 보증금을 취하려고 했지. 여기서 범한 너의 세 가지 실수를 알려주지. 세 가지나? 첫 번째, 가격이 얼마나 인상되던지 간에 이 빈병 뒤에 붙은 라벨의 가격에 따라 보증금의 가격이 결정되지. 그러므로 가격이 얼마나 오른데도 너의 빈병의 가격은 오르지 않아. 두 번째, 라벨이 훼손된 경우에는 금액이 인상되기 전인 금액으로 반환이 되지. 그렇더라도 왜 100원밖에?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. 세 번째, 깨지거나 금이 가거나 오염된 병은 반환을 받을 수가 없지. 그래서 난 너의 그 금이 간 병들은 다 유리 항목으로 분리수거했다. 아, 딱 하나 멀쩡한 병이 있더군. 그 100원이 너의 병의 행방이야. 고맙단 인사는 넣어두라고. 그럼 난 이만 가도록 하지. <laughs> <laughs>